아, 씨발, 뭐 먹으러 가지? 장아, 니 돈 있나?
돈 있지?
얼마 있는데?
현금을 별로 안 들고 다니는데.
그래, 얼마 있는데, 그래가?
지금 10,000원 있네.
한번 보자. 아, 씨발, 나도 씨발 10,000원밖에 없는데. 좆됐다, 씨발.
요새 누구 뭐 현금 당기는 사람 들고 다니는 사람 있나?
아, 뭐 통장에는 어디 돈 있나? 아, 좆됐네. 10,000원밖에 없는데 뭐 먹으러 가지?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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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가자. 좆된다. 아따, 씨발. 아싸. 다 와간다, 다 와간다. 다 와간다, 다 와간다, 간다, 다 와간다. 배고픈 우리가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최고의 flex를 할 수 있는 바로 그곳, 부용지게촌. 밑반찬이 나왔습니다.
어, 이제,
야, 이거 술 다 먹네.
어,
야, 씨, 소주 한 보자. 소주 두 병이랑 그러면은 12,000원 다 썼는데. 다 썼다.
내 10,000원 있고,
어, 내 10,000원이고 2만 원 다 썼네. 하면은 일단은 아, 일단 시켜보자.
어,
시키라, 시키라. 사장님, 저 이슬 한 병만 더 주세요.
뭐 구걸할 기가, <laughs> 구걸할 기가.
야, 걱정하지 마라.
너무,
아, 밑으로 쭉쭉 내려봐라.
뭐라고?
내려봐라. 밑으로 내려봐라.
아, 밑으로?
또.